짜란! 바나나 프렌치 토스트. 어제 유튜브 영상 봤던 거 만들어 봤어요. 근데 이거 바나나 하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서 그냥 내 맘대로. 원래는 맨 위에 슈가 파우더 뿌리는데 저는 일단 슈가 파우더도 없고 바나나도 달고 바나나 이거 구울 때 설탕이 이미 충분히 많이 들어간 것 같아서 따로 더 뿌리진 않았어요. 맛은 있다. 음료는 키바주스. 지난번에 간단하게 만드는 거 영상 넣었어서 이번에 영상은 안 찍었어요. 키위가 골드 키위라 어떻게도 색깔이 노랑노랑한 것 같아요. 일월 결산 영상을, 영상을 찍고 싶은데 그러면 제 아직 올리지 못한 플렉스데이가 스포가 돼서 플렉스데이 영상을 마무리 못해가지고 아직 일월 결산을 못 올리고 있어요. 오늘은 꼭 플렉스데이 파트 투를 마무리하는 걸로 계획 중입니다. 점심은 어제 먹고 남은 닭볶음탕이에요. 밥은 오늘도 백 그램. 이거 고기랑 청경채는 오늘 다 먹을 거고, 아, 청경채 추가로 다 넣어줬어요. 어제 넣었던 청경채는 다 먹어서 이거 양념 남은 걸로 내일 볶음밥 해 먹으려고요. 고기 먼저.
신랑이 계속 불러가지고 잠깐 껐다가 다시 왔어요. 연말정산 결과가 나왔는데 거의 모의 계산했던 거랑 비슷하더라고요. 진짜 세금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. 일월달이랑 이월 초에 우리 막 플렉스데이 하고 여행 갔다 오고 하면서 돈을 진짜 많이 써가지고 신랑이 연말정산 나오면은 오십 퍼센트 떼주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이월달은 살짝? 아니지, 이미 쓴 게 있으니까 풍족하진 않구나. 아무튼 약간의 추가 소득이 생겼습니다. 저녁은 간단하게 전에 먹고 남은 무전 양념이랑 계란 후라이, 그리고 아침에 토스트 할 때 남았던 계란물 부쳤어요. 참기름 조금 넣고 비벼 먹습니다. 지난번에 만들었던 감자조림, 이것보다 조금 더 있는데 그냥 지금 다 먹을지 남겼다가 다음에 또 먹을지 생각 중이에요. 아침은 토스트 예쁘게 만들어 먹었다가 저녁엔 그냥 남은 양념 비빔밥에 극과 극의 식단이랄까? 오늘도 당연히 무지출. 무지출이 더 당연하고 고정비를 제외한 지출이 있는 날이 더 예외인 것 같아요, 저는.